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과 혁신을 추구하는 주식회사 현대의료기입니다. 오늘은 북한산 금강약돌 세라믹을 소개합니다. 북한에만 있는 금강약돌은 희귀한 약리작용을 하는 광물들로 이루어진 화강암 계열의 암석으로서 특수한 자연지질, 지리환경에서 생긴 신기한 약리적 효과를 가집니다. 금강약돌 광물에 들어있는 60여 가지의 미네랄은 인체와 생물체의 발육과 성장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금강약돌이 매장된 지역에 사는 주민들의 평균 수명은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보다 수명이 더 오래 산다고 나와 있으며, 이 지역에 생산된 곡물은 다른 지역보다 비옥한 토양 때문에 더 잘 자라고 쌀알의 굵기가 다른 지역보다 더 크고 무게가 무겁습니다. 이 내용은 통일원 자료실에서 발췌한 문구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보다 나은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현대의료기 돌침대는 전국의 32군데 대형 매장, 각 매장당 30에서 50조가 세팅되어 있습니다. 연중 365일 매달 매주 매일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오픈되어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객님의 건강을 생각하고 혁신을 하는 현대의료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